손톱 관리에 필수적인 역대 최다판매 후회 없는 꿀템 세 가지. 이 제품, 무선 매니큐어 건조기 거울 반사 네일 램프는 정말 대단합니다. 구십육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손톱 젤이 순식간에 완벽하게 마르니 시간 절약은 물론 전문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마흔두 개의 엘이디 비즈가 고르게 빛을 퍼뜨려 모든 각도에서 최상의 건조 효과를 보장합니다. 그리고 이 램프는 충전식이라 이동이 자유롭고 손잡이가 있어 사용하기도 편리합니다. 금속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서 내구성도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제는 집에서도 간편하게 네일 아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 매력적인 제품으로 손톱 관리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 무선 충전식 네일 램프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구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효과적인 젤 매니큐어 건조를 자랑합니다. 거울 바닥 덕분에 미용실에서 받는 듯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께서 정말 편리하다 고 극찬하시며 무선 기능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마흔다섯 개의 램프 비즈가 있어 균일하게 빛을 퍼뜨려 어떤 각도에서도 완벽한 건조가 가능합니다. 백십 볼트 이백사십 볼트 전압 지원으로 다양한 장소에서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. 여러분의 손톱을 한층 더 화려하게 만들어줄 이 제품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네일 아트의 완벽한 파트너 SUNUV-SUN 삼 네일 건조기를 소개합니다. 이 사십팔 와트 UV LED 램프는 정말 빠르고 효율적입니다. 서른아홉 개의 UV 엘이디가 강력하게 작용해 손톱을 단시간에 완벽하게 건조시켜줍니다. 스마트 타이머 기능 덕분에 각 단계별로 최적의 시간 조절이 가능해요. 내장형 디지털 타이머 디스플레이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너무 편리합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쉽고 안전성까지 겸비했답니다. 고객님들께서도 만족하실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. 여러분의 네일 아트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SUNUV-SUN 삼 네일 건조기를 꼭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